찍어. 하나. 우리도 내려가.
어, 걸어 내려가. 아이고, 꽃이 너무 예쁘다. 이걸 안 찍고 갈 수가 없다. 너무 예뻐서. 아, 두 사모님들 멋지다. 아이고, 꽃 속에. 뒤로 얼굴도 한번 돌아봐요. 어, 아이고, 예쁘요. 멋져. 어? 아이고, 이게 뭐, 뭐야? 코스모스? 애국 코스모스? 아이고, 너무 예쁘다. 아이고, 어찌 이렇게 예쁠까? 오, 오,
<laughs> 좋아요, 좋아, 좋아요, <laughs> 귀여워요.
오, 신여사. 신여사, 귀엽다, 귀여워. 오, 나가 팔십이 다 돼가네.
까꿍.
아이고, 이거 팔, 팔십이 다 돼간대요.
<laughs> 까꿍 그래.
이거 참말로 놀래겠다.
까꿍.
내려가세요. 따라갈게. 내려가세요. 아, 그래. 이거 꽃을 안 보고, 안 찍고 그냥 갈 수가 없어요.
저쪽 걸음에 가면 좋아.
그도, 그, 그대로 또 찍어야 되고.
저 주차장에 가서 있어. 주차장에 가서 있어. 찍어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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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뻐요, 이뻐요, 이뻐요.
아이고, 이뻐, 이뻐, 이뻐.
아, 너무 이뻐요, 너무 이뻐요.
신여사 이뻐. 오, 이뻐.
<laughs> 아, 요것도 이쁘네, 요것도.
이거는 무슨 꽃이지?
꽃이 산에 있더라, 산에. 아, 이게 무슨 꽃이지, 이거.
여 보라 꽃 찍어라.
아, 안 이쁘겠다.
꽃 이름은 모르고 이쁘도, 이? 꽃 이름은 모르고.
그 저런 거하고 똑같은 그건데
이게 무슨,
음.
색깔이 그렇지.
자, 타 이제 다 왔어.
네. 요 마지막 한 번만 더 넣고요. 오.